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트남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우린 먼저 비행기를 타러 갔어요. 저는 한국 나라 사람이었지만 한국 나라 사람도 많았답니다. 하지만 엄청 밖을 보면서 전 오래 지냈어요. 근데 방까지 가가지고 너무 심심했지요.
자, 우리가 오늘은 베트남 공항에 도착했어요. 엄마 안녕.
하지만 드디어 도착했어요.
애나도 안녕. 오늘 정말 신나는 하루이네요. 우리 베트남 도착했는데 이애나는 어떤가요?
재밌었을 것 같아요.
오늘 비행기도 재밌게 잘 탔나요?
네.
그래요. 우리 오늘 재밌게 놀아봅시다.
네.
안녕. 다 인사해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갔어요. 근데 전 물을, 물을 주스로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우리 오늘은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베트남에서 정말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저래도 퐁퐁 있어요.
안녕. 네요.
엄마 아빠가
이애나, 이애나 어린이, 지금 오늘은 뭘 먹을 건가요?
몰라요.
망고 주스를 시켰는데 망고 주스가 맛있을까요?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봅시다. 정유미 어린이.
네. 반새우 먹을 거예요.
네.
맥주 먹을 거예요.
네, 아줌마.
그래가지고 저희 산책에 나왔는데 엄마를, 엄마랑 같이 이쪽으로 왔어요. 그리고 나서 저희는 쌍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오, 이애나 씨. 우리 오늘 아침을 먹으려고 왔는데요. 점심을 먹을 것 같네요. 우리 오늘은 먹을 거는 국수를 먹을 건가 봐요. 애나, 맛있게 먹을 건가요?
네.
애나, 이거 한번 소개해 주세요, 음식을.
어떤 음식들이 있어요?
콩나물과 당근이 엄청 큰 거예요.
아, 그래요. 얘도 국수고 얘도 국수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어떤 국수를 먹어볼 거예요? 그 국수 먹어볼 거예요?
이건 좀 매워 보여요.
매워 보여요.
우리 그러면은 국수 나오면은 맛있게 먹어봅시다. 이애나 씨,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의의를 하러 왔어요. 근데 날씨는 엄청 더웠어요.
정유미 씨, 오늘 이발소에서 서비스를 받고 왔는데 어땠나요?
너무 좋네요.
이애나 씨, 우리 오늘 아까 시원한 데 누워서 핸드폰을 보고 있었는데 재밌었나요?
네. 네. 전 그리고 선글라스도 샀답니다.
정말 예쁜 선글라스네요. 누가 골랐나요?
제가 골랐죠.
너무 예쁘네요.
저희는 그리고 호텔에서 잘 잤어요.
여러분, 오늘은 쉐라톤 호텔 앞에 있는 군더더기 왔어요. 엄마도 애나도 안녕하세요. 이애나 씨, 오늘은 어떤 하루였나요?
오늘은 스파게티인 걸 먹어볼 거예요.
스파게티 먹을 거예요? 아까 수영장에서도 재밌게 놀았던 것 같은데 정말 배가 고프겠네요.
네.
그럼 맛있게 먹을 건가요?
네.
소개를 해주세요. 이건 뭔가요?
네?
이건 뭔가요?
이거요?
네.
김치요.
아, 이거는 뭐예요, 그럼?
이건 거예요.
볶음면.
볶음면이요.
아, 우리 정말 맛있게 먹어봅시다.
저희 그리고 이 층 버스를 타러 갔어요. 그리고 이 층 버스를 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만수대가 엄청 재밌었지요. 근데 반짝이는 건물이 너무 많아 너무 집중이 없네요. 저희 그리고 시장에 가가지고 아오자리를 샀고 그리고 모자도 샀어요.
이애나 씨, 오늘 베트남 모자를 썼는데요. 베트남 모자가 어떤가요?
어, 잘 움직여요.
그래요? 엄마는 어떤가요, 베트남 모자가?
저는 햇빛을 잘 가려줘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그럼 즐거운 여행합시다.
안녕!
마, 맛있는 거 먹고 전 전망대에 갔어요. 네! 으이으이으이으이 구독 꾹꾹. 다시 시장에서 산 아오자리를 입고 배를 타러 갔어요. 예쁘죠? 저희 전 그리고 예쁜 구두도 신었답니다. 반짝반짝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아이 꾹꾹 안 하시면 얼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련이랑
이용규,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저기 저기 배를 타볼 거예요.
우와, 배 타서 뭘 할 건가요?
오다가 네,
배를 타고 뭐 어떤 걸 할 건가요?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우와, 정말 멋있겠다.
엄마
그리고 예나가 제일 좋아하는 뭐가 같이 나온다 그랬죠?
감자튀김,
맞아요. 그 다음에 맛있는 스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엔 우리 애나가 좋아하는 또 토마토 스파게티가 나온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구두구두구 이거 뭐라고 했죠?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 나와요.
I when she have is that ice cream. What flavor you she have?
아,
We have a strawberry, vanilla, chocolate, and coconut.
아, 애나 바닐라 먹을래? 코코넛 먹을래? 딸기 먹을래?
네.
딸기 strawberry please.
Strawberry. Thank you.
Thank you.
왜?
근데 저희 전 아이스크림을 기다리다가 잠이 들었어요.
재밌는 베트남 여행 친구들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알림 꾹꾹, 얼음 땡!